오, 또 만났네요. 처음으로요?
안녕하세요, 알팩입니다. 설날 이벤트가 이십이 점 사 패치로 공개되었습니다. 빠른 요약 들어갑니다. 이월 십육일 미니 세트 출시와 함께 신규 용병들이랑 일부 현상수배가 추가됩니다. 이월 이십삼일 총 열 개의 퀘스트로 이루어진 연계 퀘스트가 시작되며 닷새에 걸쳐 해금됩니다. 삼월 구일 현상수배가 마저 추가되며 연계 퀘스트 이벤트가 종료됩니다. 연계 퀘스트로 얻을 수 있는 보상은 용병 츠지 및 츠지의 초상화랑 천 개 이상의 신규 용병 코인입니다. 훈련장 버그가 드디어 해결되었습니다. 임무 관련 텍스트가 수정되었습니다. 실제보다 한 단계 낮은 임무가 표기되고 있는데요. 한 가지 예외는 기존의 오류 덕에 한 단계 높은 임무가 표기되던 발리라입니다. 그 외의 오류 수정 및 개선 사항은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번 패치로 추가될 용병들입니다. 아직 출시되기 전이니 가볍게 다뤄볼게요. 우선 롱신입니다. 전설 용병이며 이십이 점 사 기준 체력이 가장 높은 주문술사입니다. 용족, 야수, 그리고 비전 시너지가 있지만 비전 공격력에 영향을 받는 다른 용병으론 티란데랑 미러어스, 그리고 그나마 쓸만한 깜박이 여우뿐이네요. 눈여겨볼 만한 건 타겟팅 스킬을 피할 수 있는 삼 스킬이랑 높은 자연 저항 능력이 있는 이 장비 정도네요. 다음으론 쉬엔입니다. 특급 용병이며 이번 패치의 유일한 투사입니다. 모든 능력과 장비가 본인의 공격력과 관련되어 있으며 야수랑 자연 시너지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장 기대되는 용병입니다. 다음은 리우짜오입니다. 소의 인내력이 발동되는 순간부터 든든한 탱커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어 보이며 첨보부여 역시 상당히 좋아 보입니다. 다음은 위론입니다. 희귀 용병이며 아서스 다음으로 높은 체력을 가진 수호자입니다. 자연, 화염, 그리고 용족 시너지가 있는 위론은 느리지만 상대 투사를 원콤 낼 위력을 갖춘 일 스킬, 두 턴 동안이나 은신 및 도발을 막는데 아군 용병 및 토큰한테 생명력까지 부여하는 이 스킬, 도발을 얻음과 동시 조건부로 미칠 듯한 자연 공격력 펌핑이 가능한 삼 스킬까지 스킬셋만 보면 가장 무서운 용병입니다. 마지막으론 츠지입니다. 희귀 용병이며 치유력이라는 새로운 키워드를 들고 왔습니다. 스킬이 전부 화염 속성인데 자연 속성의 스킬이 하나라도 나왔으면 정말 끔찍한 조합이 여럿 나왔겠네요. 오늘은 가볍게 이십이 점 사 패치를 다뤄봤는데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All I want, all I want, me and you, and you. Been so long, oh, been so long. Why you keeping me waiting? Lose trust me, trust me.